하고 나누겠습니다. 오늘 같이 봉독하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봉독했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제가 우리 일 절 읽고 십이 절까지 한 절씩 봉독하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무거운 짐을 시험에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수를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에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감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자기를 높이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네, 하나님 말씀입니다. 어, 요즘 그 한국 정치 상황을 보면 음, 굉장히 마음이 아프고 좀 안타깝기도 합니다. 아, 그 조국의 운명이 중도 기로에 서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아, 따라서 어느 때보다도 우리가 이 조국 한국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자유주의, 이 자유민주주의, 이 대한민국의 그 정체성이 어떤 세력에도 흔들리지 않도록, 그리고 민주주의 이념, 이 법치주의가 파괴되지 않도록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작금의 이런 한국의 정치 상황을 보면서 좀 이런 정치 지도자가 한국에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가져보게 되는데, 자연스럽게 제 마음에 떠오른 그 대통령이 있는데 바로 미국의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그 중에 한 명입니다. 아브라함 링컨 어떤 지도자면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한, 또 하나님을 경외한 지도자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서 정말 겸손했던 그런 지도자. 그래서 그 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든 대통령이라고 하는 이 아브라함 링컨에 대한 그런 책이 있는데, 저는 책 내용을 다 읽어보지 않아도 그 제목만 보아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했는지, 두려워했는지, 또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겸손했는지, 이 백악관을 기도실로, 그러니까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서 기도하면서 겸손히 이렇게 행했던 그 대통령. 이 책에서 이 링컨이 얼마나 겸손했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한 번은 남북전쟁이 치열하게 이제 진행이 되어질 때, 어, 그 링컨의 부하, 보좌관이겠죠. 어, 그 대통령에게, 링컨에게 와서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 편이 되어 주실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 주실까요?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 그때 이제 링컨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구하지 말고 우리가 먼저 하나님 편에 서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주시는 그런 마음 가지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하나님 편에 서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 그러니까 링컨은 자신의 그 한계를 인정하고요, 또 자기의 판단보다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결정을 우선시하는 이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링컨은 자신을 비판했던 그런 사람들조차도 자기 정부 내각에 앉히는, 또 그들의 능력을 존중하는 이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신을 끊임없이 비난했던 그 윌리엄 시오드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이제 자기 그 국무장관으로 임명을 하고 같이 나라를 통치하고 다스리는, 그렇게 협력을 했다는 이런 모습. 그러니까 링컨은 자기의 그 자존감, 자존심 이런 것들을 내려놓고 도움을 요청하고 다른 사람의 재능, 그 가치를 인정하면서 함께했던 그런 겸손한 리더십을 발휘했다. 이 책을, 이 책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어, 제 마음속에 깊이 이렇게 묵상할 때 역사상 가장 최고의 이런 겸손한, 자기를 낮추는 그런 분이 계시다. 그분이 생각이 났습니다. 바로 다름이 아니라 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성탄의 사건이 그 모든 것을 다 증명한다. 얼마나 겸손한 분이신지. 하나님의 아들 아닙니까? 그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런 분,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무한하신 하나님인데 유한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거예요. 거기다가 어디에서 태어나셨죠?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마구간, 냄새나는 평범한 목수의 아들로 자라나셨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런 고백을 하시죠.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인생은요, 가장 낮은, 가장 천한 그런 자리에서 그런 사람들과 함께 지내셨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가장 천한 죄인이 죽는 그 십자가를 지시고 거기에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칠 절과 팔 절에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분이 바로 예수님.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의 겸손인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저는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신앙, 이 주제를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주님께서 자기를 낮추시고 또 이 땅에 오셨다면 우리가 가져야 하는 신앙의 자세, 이 신앙의 모습, 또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신앙의 태도는 어떠해야 하는가라고 할 때 한 가지, 저는 그것이 바로 겸손이라고 믿습니다. 겸손한 모습, 진정한 겸손은요, 뭐 조금 자기를 낮추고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실질적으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낮추는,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그런 자리까지 내려가는, 이것이 진정한 겸손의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수님처럼 자기 자신을 낮추면서 겸손히 그렇게 살아가시는, 또 주님의 오심을 겸손함으로 기다리시는 우리의 신앙, 또 여러분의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자기를 낮추는 것이 왜 중요한가? 이 겸손한 것이 왜 우리 신앙에 있어서 중요한가라고 할 때 오늘 말씀, 예수님께서 이 서기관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시는 그런 내용인데요. 그들의 그 교만을 지적하시면서 우리에게 이 겸손에 대해서 저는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잘 가르쳐 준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 이 절에 이렇게 시작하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들이 어디에 앉았다고요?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 모세의 자리, 그러니까 가르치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회당에는요, 이 말씀을 전하는 그런 자리가 준비되었다라고 하는데, 이, 그래서 그 자리를 모세의 자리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가르치는 자리죠. 그러니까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앉는 그런 자리. 자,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그들의 그 외식과 그 교만을 책망하시면서 그들이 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 이렇게 먼저 시작하시는가, 왜 이것을 강조하시는가라고 할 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가지는 그들의 겉과 속이 달랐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들의 이 맘과 그리고 겉, 이 내면, 이 외면이 달랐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무슨 뜻입니까? 그들은 가르치기만 했지 가르침대로 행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말하는 것은 듣고 지키라. 그러나 행위는 본받지 말라. 저는 이게 목사에게 또 가르치는 자에게 굉장히 두렵게 하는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윤창길 목사의 설교는 들어라. 하지만 그의 행위는 본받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얼마나 제가 부끄럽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선포한 말씀대로 산다라고 하는 것 너무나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가르침에 있어서, 말함에 있어서 그 말하는 것처럼 행하는, 지키는, 또 그렇게 살아가시는, 그래서 이 말함과 이 행함이 일치가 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여기서 궁극적 핵심은 무엇이냐면 그들이 말하는 것과 그리고 행동하는 것이 달랐다. 그들의 마음과 그리고 외면, 이건 달랐다. 자, 무엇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냐면 바로 이것입니다. 그들의 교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자리에 앉았는데 모세의 자리에 앉아 있기만 했지 그들은 내려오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지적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사 절 말씀에 그들이 말로만 하고 행하지 않은 그런 실체를 이제 보여주고 계시는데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자, 무엇입니까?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위에 윗자리에 앉아 있기만 했지 어떤 자리에 내려오지 않은 거죠? 아래, 밑에는 내려오지 않았다. 위에서 시키기만 했지 자기들은 이 손가락 하나 움직이지 않았다. 그래서 지적만 하고 명령만 해서 사람들이 어깨에 짐을 지우게만 했지 자기들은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았다, 움직이지 않았다. 이게 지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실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 절과 칠 절에 또 뭐라고 하시냐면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어떻게 하느니라? 좋아하느니라. 다 어떤 자리입니까? 인정받는 자리, 존경받는 자리, 높임을 받는 그런 자리, 그런 자리를 좋아했다라는 것입니다. 저 그렇다면 여러분, 자, 이 모습이 과연 당시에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만의 모습일까? 좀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이 모습은요, 오늘 어쩌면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주 빠지는 함정이기도 해요. 어떤 경우 이런 일 있죠? 뭔가를 해요. 섬깁니다. 봉사를 합니다. 자, 그런데 그 목적과 그 방향 그게 뭐냐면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기 위해서, 칭찬받기 위해서. 그래서 몰라주면 무슨 병이 든다라고 하죠? 섭섭이 병이 들고. 다 알아줘야 돼. 내가 뭘 하는지 인정해줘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섭섭해하는, 또 어떤 경우에는 시험이 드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게 됩니까? 그리고 신앙생활의 목적도 내가 몇 년 신앙생활하면 어떤 자리에 올라가야 되고, 어떤 직분 받아야 되고, 또 어떤 사역을 해야 되고, 어떤 그런 모습들 다 무엇이냐면 다른 사람을 섬긴다고 하지만 결국 누구를 섬기는 거죠? 자기를 섬기는 거예요. 자기를 인정받기 위한 어떤 수단, 도구로 그런 것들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될 때 따라오는 것이 있는데 두 가지. 한 가지는 뭐냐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유지될 수 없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파괴된다, 무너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요, 교만한 사람과 결코 함께 하실 수 없다. 그에게 은혜를 주실 수 없다. 오히려 이 교만한 자를 꺾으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신다 하느니라. 겸손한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세요. 그리고 교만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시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에게는 대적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적하신다. 그러니까 이 교만이 얼마나 악한 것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죠. 또 한 가지, 이 교만하면, 이 교만은요, 이웃과의 관계도 파괴시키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우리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웃과의 관계를 파괴시키고 망가뜨린다. 여러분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 여러분 자기가 잘났다고 뻐기는 사람, 자기를 높이는 사람, 그런 사람 가까이 하고 싶습니까? 그런 사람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천상천하 유아독존 뭐 그런 말이 있는데 자기만 알고 자기가 최고이고 자기만 생각하는 그런 사람, 어떤 사람도 그 사람 가까이 갈 수가 없습니다. 결국 그 사람은요, 자기를 높이고 자기가 최고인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 끝을 보면 이제 낮아지는 어떤 그런 모습. 그래서 잠언서 십육 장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이 교만의 결말이죠. 교만한 사람의 마지막 모습, 패망, 그리고 넘어짐, 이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교만한 자가 아니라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또 겸손함으로 다른 사람의 존경과 존중을 받는 또 아름다운 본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신앙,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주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이 신앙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 오늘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그 이야기를, 그들의 실체를 보여주시면서 마지막 이제 결론을 내리시는데, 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십일 절 말씀인데 오늘 우리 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자, 여기 보면 누가 큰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섬기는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높은 자리에서 내려올 수 있는 사람, 말과 행동이 일치가 되는 그런 사람, 그리고 자기 자신을 낮추는 사람, 시키기만 하고 그리고 지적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가 땀 흘릴 수 있는 그런 사람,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인정하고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사람. 자, 그런 사람에게, 그렇게 자기를 낮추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있습니다. 그게 마지막 십이 절이죠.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어떻게 하리라? 높아지리라. 자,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또 우리 인생에서 여러분, 내가 높아지려고 막 스스로 인정받으려고 한다고 그것이 되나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높아지는 인생, 또 축복받는 인생은 누가 하셔야 되는가라고 할 때 주님께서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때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낮출 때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 겸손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축복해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에 어떤 말씀이냐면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나님의 손 아래서 겸손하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높여주신다라는 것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런 맥락에서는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 한 가지죠. 바로 자기를 낮추는 것이다.
겸손한 것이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기 자신을 낮추면서 겸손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우리 예배도 자기 자신을 낮추는 예배가 될 때 주님께서 받으시는, 주님께서 높여주시는 그런 예배가 된다라고 믿습니다. 철저하게 자신을 낮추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은혜의 그 샘물이 우리에게 흘러오도록 낮추는 거죠. 겸손하게. 그래서 여러분, 좀 저와 여러분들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예배 들어올 때 뭐 겉모습 우리가 서서 들어오지만 우리 마음만큼, 심령만큼은 철저하게 주님 앞에서 십자가 앞에 낮추고 고개를 숙이고 엎드리면서 들어오는 그런 심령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의 자세가 되었으면 좋겠다. 주님, 주님 앞에 우리가 나아갑니다. 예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은혜가 우리 마음, 우리 심령 가운데 흘러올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는 거죠. 갈망하는 거죠. 엎드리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흘러오고 그 예배 가운데, 그 마음과 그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죠. 엎드릴 때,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할 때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저는 한순간도 살 수가 없습니다라고 하는 이 철저한 자기 부인, 이 겸손함으로 자기를 낮추면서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기도하는 그 인생을 높여주시는 줄 믿습니다. 섬김과 순종도 마찬가지예요. 자기를 낮추는 것입니다. 내 생각에는 이해가 되지 않아도, 맞지 않아도, 이건 도저히 내 형편과 지금 맞지 않아서 할 수 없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니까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섬기겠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높아지기 위해서 섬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높이고 또 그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이 높으심을 받는 이 목적을 가지고 우리가 섬긴다면 하나님께서 그 섬김 아름답게 받아주시고요. 그 순종과 그 섬김의 사랑 우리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정리하면서 겸손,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우리 가슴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겸손은 그냥 단순한 사람이 말하는, 인간이 말하는 좋은 어떤 그런 미덕 중에 하나가 아니다. 이 겸손은요, 우리 신앙의 가장 큰 기본이 되어야 되고 능력이라는 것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자기를 낮추시고 겸손하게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또 겸손한 삶을 사시고 겸손의 본을 보여주시고 자기를 낮추심으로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주님을 믿는, 주님을 따르는 우리 믿는 사람들의 삶도 어떠해야 되는가? 명확합니다. 분명합니다. 겸손하게 살아야 된다. 자기를 낮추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
이것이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누가 높여주십니까? 우리 주님께서 높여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린 것은 내가 나를 높이는 이런 어리석은 지혜롭지 못한 그런 인생이 아니라 낮아짐으로, 겸손함으로 주님께서 높여주시는, 주님께서 축복하시는, 또 주님께서 승리케 하시는 이런 멋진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시는 또 이천이십사 년 우리 성탄절 그런 아름다운 축복을 경험하시는 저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이 땅에 자기를 낮추시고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오시고 또 겸손의 모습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따름에 있어서 또 주님을 믿는 신앙인으로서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우리 마음속에 불쑥불쑥 솟아나는 교만한 마음, 이 거만한 마음 있다면 꺾어 주시옵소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불로 불태워 주시옵소서. 겸손한 마음으로 예배하며 기도하며 섬기며 겸손함으로 순종하며 주님을 높이는 그런 저희들의 신앙, 삶, 우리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